예, 처장님 반갑습니다. 뭐 처장님 워낙 꼼꼼하고 성실함으로 알고 있어서 이렇게 일처리 열심히 해주신 거 감사하고요. 다만 아쉬운 점은 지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법제처 업무보고에서 국민의 관심이 높은 법령심사 시 국민참여심사 실시하겠다라고 하셨고요. 12쪽에 법령 해석 과정에서 관계 국민의 의견 진술 등 참여를 보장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당연한 것 같습니다. 법령의 직접 수범자인 국민의 의사와 그 의사에 따른 현실이 반영되는 것이 마땅하다 보여지는데 여러 의원님들께서 지적하셨지만 노란버스법은 해석상으로는 법제처 해석도 일흥수긍이 가는데 현실적으로 그게 따라오지 못하는 여건이라 아주 이렇게 큰 좀 난리가 났던 것 같고요. 법제처 제도를 보니까 국민의 참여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국민참여심사제, 국민법제관제도, 또 입법 예고 기간 중 국민참여 의견 수렴. 자료화면 한번 보실까요? 우선 겉도는 국민참여심사제입니다. 5년간 국민참여 비중이 5%, 4%에서 5% 정도에 불과하고요. 2022년도 국정감사에서도 지적을 했는데 나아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장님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견이 많이 들어오는 법령에 대해서는 국민참여 심사를 적극 좀 실시해 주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는 여전히 아쉬운 국민법제관제도. 국민법제관이 200명이 지금 활동하고 있지요.
네.
법제처에서 선정하고 있고, 근데 단 한 건의 의견도 제출하지 않은 법제관이 34%에 달한다라는 통계가 있네요. 이분들에 대해서는 좀 그 격려라든가 아니면 교체라든가 좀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료 화면 한번 봐주실까요? 급락한 입법 예고 반영률. 지금 지난 5년간 보면 입법 예고 반영률이 그래도 20%, 25%, 36% 꾸준히 되고 있다가 작년 2022년도에 7.3%로 급락을 했습니다. 혹시 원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신 게 있습니까?
예, 그 원인에서 뭐 객관적으로 예.
예, 그러면 요거는 한번 원인 분석을 좀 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급락한 원인과 대책에 대해서 저희 의원실의 종감 전까지 한번 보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기본적으로 입법 예고에서 제출된 의견이 반영되는 것은 그 법안을 제출한 소관부처에서 반영할 건지 결정하는 것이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부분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그리고 최양석 법률 해석국장님 잠깐 단으로 나와주시고요. 지금 이제 최민희 의원에 대한 그 법령 해석이 이렇게 늦어지는지 그 부분을 이제 질의를 하려고 합니다. 최근 5년간 법제처 유권 해석 처리 건수와 처리 기간을 보니 700에서 1000건 꾸준히 하셨는데 평균 회신 기간이 40일을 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최민희 방통위원 상임위원 후보 내정자에 대해서는 지금 189일째 거의 4배 이상 지금 시간이 지연되고 있는데요. 반면에 그 방통위원장으로 임명된 이동관 방통위원장의 경우 지금 방송법상 대통령직 인수에 관한 법률 인수위원과 아주 밀접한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법령 해석이 반드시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봤는데 이거 법령 해석 안 하셨죠? 이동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네, 뭐 요청이 따로 오지 않아서 네, 안 했습니다.
요청이 안 들어왔고 대통령께서 직권으로 그냥 임명을 해버리셨죠.
네.
요청이 안 들어오면 그럼 해석을 못하는 겁니까?
네, 저희들은 요청이 먼저 와야 그 이제 요건 검토해가지고 네, 해석합니다.
법제처에서? 그럼 앞으로 어떤 기관이 법령 해석, 예컨대 후보자의 어떤 그런 거에 대해서 요청 해석을 안 하면 그냥 무사 통과되는 겁니까? 그런 거에 대한 보완 규정 같은 게 없습니까?
예, 현재로서는 우리 기본법과 법제문령 규정상 요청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다음 자료화면 보실까요? 지금 최민희 상임위원 후보자의 해석이 늦어지는 동안 방송 쪽에 어마어마한 그런 아주 그냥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우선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 면직됐죠. KBS 수신료 분리징수 통과됐죠. 윤석열 KBS 이사 해임됐죠. 남영진 KBS 이사장 해임됐죠. 정미정 EBS 이사 해임안 의결됐죠. MBC 권태선 방송 방문진 이사장 해임됐죠. MBC 김기중 방송문화진흥위원회 이사장 해임됐습니다. 최민희 의원이 임명되지 않고 있는 동안 김효재, 이상인 여권 측 분들, 또 이동관, 이상인 여권 측 분들이 다 이런 거 한 겁니다. 법제처가 이거 혹시 눈 감아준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라고?
아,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진 않겠죠.
네.
대통령실과 혹시 의견 조율이라든가 협의 요청이 있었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정리하십시오.
네.
이탄희 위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